정말 기다렸는데 너무 늦지 않게 다시 호프가 돌아왔고 변함없이 또 합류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기뻐요. 에바하고 되게 인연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를 하면 좀 더 수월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 작품이 또 되게 묘한 게 있어서 정말 새로 작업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저의 대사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들의 대사가 또 새롭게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. 또 새로운 캐스트들이 들어오니까 아, 또 이렇게 또 달라지겠구나, 이렇게 이런 재미가 또 있겠구나라는 것이 기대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초연을 너무 재미있고 참 웃음과 눈물이 가득한 공연이었는데 놓쳤던 것들, 조금 더 디테일할 수 있었는데 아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을 더 공고히 다지기만 하면 되니까 기대가 됩니다. 퇴장을 한 번이라도 만들고 싶었는데 사실 퇴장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. 공연 보신 분도 알겠지만 그 대신 물이라도 한 두 모금 마셨으면 해서 두 번 딱 마시는데 단에 올라가서 우산 피기 전에 한 번 마시고 길 위에 나그네 그 텐트 안에 또 물을 설치했습니다. 진짜로 물이 아니라 생명수입니다. 그게.
많은 상도 받았고 행복하게 끝났는데 처음 이제 공연 올릴 때는 좀 막막했어요. 이 무대 위에 배우들은 저를 저희가 보이지 않거든요. 전체적인 구성적인 면에서 막막함이 더 컸어요. 의상 관련된 에피소드는 덥죠. 이게 이제 공연 시작할 때는 살짝 추워요. 근데 끝날 때는 정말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원고지가 타는 장면이 있는데 이천이백 년 정도에 나올 법한 어떤 디지털 장치가 있거든요. 저희 맨날 고충이 또 입어. <laughs> 계속 입어가지고.
아무래도 낯설지 않아서 대사도 빨리 외울 수 있고 상황도 조금 더 빨리빨리 캐치할 수 있다는 어떤 장점도 있는 것 같고, 지금 이제 저희가 펜스 움직임에 대해 이제 <laughs> 저희가 초연 때도 그 펜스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를 두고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. 초연 때 이제 공개가 됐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서 그 부분이 특별히 <laughs> 조금 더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요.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네, 기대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
이 작품 자체를 했을 때 되게 행복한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듯이 다 다르신 것 같아요. 선영 언니 분은 역시 한번 같이 호흡을 맞춰서 그런지 조금 더 아직까지는 제가 애틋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지연 언니께서도 보면은 언니랑도 되게 결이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배우는 게 많은데 놀라고 있어요.
좀 여유가 생겼다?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일부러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했던 마리들하고 지금 만나고 있는 마리들하고 비슷한 면들이 많아서 조금 더 잘 나오지 않을까? <laughs> 우리 같이 하고 있는 서현 배우 그렇게 울어요. 자기 연습이 아닐 때도 그렇게 울어요. 우리 서현 배우가 공연을 잘할 수 있겠지라는 어, 장난 섞인 우려와 함께 재밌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작년과 다른 호프를 또 기대하고 시작을 했고 좀 더 카델에게 좀 타당성을 더 주고 싶었어요. 혼자 캐릭터 분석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억지로 연결고리를 만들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냥 흘러가는 과정 속에서 음, 저 둘의 공통점이 저런 데서 보이는구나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그냥 그 상황 속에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가슴 따뜻하게 또 돌아가실 수 있을 테니까 음, 기분 좋게 그리고 편안하게 오셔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
따뜻한 작품이죠. 한겨울에 따뜻한 호프로 우리 다 같이 만나보아요.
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질 텐데 호프랑 따뜻해지시길 바랄게요.
정말 롱런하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어요. 큰 사랑이 필요합니다. <laughs>
뭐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대부분 모든 분들이 많이 지쳐 계시잖아요. 공감보단 많은 위로를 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신 분들은 그래, 정말 좋은 작품이었지, 지금도 좋구나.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은 와, 이 작품 너무 좋다. 그러면 저희는 성공한 거 아닐까요?
아무래도 조금 조심스러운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을 때 조심스럽게 연습을 준비하고 공연을 올릴 거니까 안심하시고 오실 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오셔서 같이 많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네.